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어떤 마음으로 시작해야 할까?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또 하나님을 향한 마음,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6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네, 오늘 말씀은 지난 주일 형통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나눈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또 해당하는 구절인데요. 이 말씀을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좀 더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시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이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들이 방해를 하고 훼방을 놓고 또 페르시아 총독이 성전 건축을 중단시켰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 하나님께서 진행시키시고 마무리하신다는 것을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되는 과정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과정이었다라는 거죠. 다시 13절 한번 보시죠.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옛날 제국의 황제가, 왕이 조서를 내리니까 모든 일들이 일사불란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14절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자, 보세요. 왕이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왕이 조서를 내렸기 때문에 신속히 진행이 되고 결국 다리오 왕 제6년에 성전 건축이 끝나는데, 이것은 왕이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왜요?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거죠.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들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다리오 왕의 명령 때문이 아니라 단지 그것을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형통케 하심으로 이 일이 신속하게 진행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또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라면 성전 중단되는 이 16년의 공백 없이 그냥 빨리 진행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도 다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분명히 성전 건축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에 성전 건축을 중단시킨 총독의 명령은 온 유대인들을 낙심시켰을 것입니다. 다시 선지자들의 명령을 따라서 성전 건축을 재개했을 때 또 총독이 찾아왔지 않습니까? 그럴 때 또 그들은 불안해하면서 두려워하면서 낙심했을 거예요. 이미 총독으로 말미암아 16년 전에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전화위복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 총독이 다리오 왕에게 상소문을 보내고 다리오 왕이 모든 것을 조사해서 이전보다 더 놀라운 방법으로, 사실 유대인들의 힘으로 이 성전 건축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왕이 더 많은 물자를 보내고 왕이 개런티하는, 왕이 명령한 일로 이렇게 신속하게 성전 건축이 진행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만약 사마리아인들의 방해가 없었다면, 또 총독으로 말미암아 16년간 중단되지 않았다면 유대인들은 성전 건축을 완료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 완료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하여 열심히 해서 이 성전 건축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과정을 거쳤을 때 결국 처음 시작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중간에 모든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도록 도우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결국 완성시키신 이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들은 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러 나섰을 때에 애굽의 바로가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반대했어요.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10가지 재앙을 하나님이 내리셨고 애굽 신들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애굽 땅에 선포하셨습니다.
마침내 바로가 항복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속히 이 땅을 떠나라고 했을 때 그들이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이 있었죠. 홍해바다. 그들은 다 죽게 되었다라고 탄식했지만 모세의 인도로 그들이 믿음으로 바닷가에 발을 내디뎠을 때에 홍해바다가 갈려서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고, 반대로 홍해바다의 거센 물결에 애굽의 군대가, 애굽의 정예부대가 다 몰살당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시작하신 일에 때때로 반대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 저항이 있고 반대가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에 있어서 믿음의 순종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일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아갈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행하실 것이다. 자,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내실 것이고 때때로 우리 앞이 막힌 장벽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